세요. <laughs> 싫진 않으신가 봐요. 자, 두 개만 뽑겠습니다. 쌀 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제가 직권으로 뽑겠습니다. 빨리빨리 해야 돼서 이거 이천사백오십일 번, 이천사백오십일 번, 이천사백오십일 번, 그리고 또 하나 사백육십구 번, 사백육십구 번, 사백육십구 번. 자, 세 번 이상 안 부릅니다. 어, 자, 뛰어. 몇 번? 아, 이천사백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이천사백오십일 번, 그리고 사백육십구 번. 사백육십구 번은 없네요. 사백육십구 번 없고 이천사백오십일 번 어서 오세요. 이렇게 하는 분 때문에 시간이 많이 들거든요. 네, 이천사백오십일 번 맞습니다. 쌀 십 킬로그램 하나 주세요. 아, 이쪽, 네, 저쪽 옆으로. 네. 자, 한 번 다시 뽑습니다. 빨리 뽑겠습니다. 이천구백칠십오 번, 이천구백칠십오 번, 이천구백칠십오 번 안 계세요? 이천구백칠십오 번 넘어갑니다. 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몇 번이요? 예? 이천구백칠십오 번이요, 어머니? 이천구백칠십오, 아, 저 어머니래. 예. 아, 네, 이천구백칠십오 나오세요. 저 어머니 드리시고. 자, 밑으로 전달하겠습니다. 바로 또 가야 돼서. 자, 어머니 여기 번호 맞으면 여기 가져가시면 돼. 이거 저 어머니 가져가실 수 있을까 모르겠네. 어, 화물차 불러야 되는데 운임이 더 나오는 거 아닌가 몰라. 어떤 강, 예, 알겠어요. 기다리세요. 더 기다리세요. 이구칠오요? 아, 그 번호가 틀렸어. 아니야. 어, 맞아, 맞아. 아까 드린 거 있어. 아, 이, 어, 여기 이구칠오. 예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자, 계속해서 국민노래자랑 가겠습니다. 다섯 번째.